요르크칭크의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일 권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내 손 안에 든 것에서 배운다. 기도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영적인 흥분과 환희에 도달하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땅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대단한 체험을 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작은 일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학교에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것들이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는 수없이 많습니다. 기도를 찾아 자신이 살고 있는 세상과 사람들에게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떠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를 위한 학습 재료들은 우리 가까이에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구약 성경 시대 어떤 예언자는 너는 내 손안에 들어오는 일을 하여라. 그 하나님께서 진실로 너와 함께 계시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의 손 안에는 중요하거나 혹은 중요하지 않은 무수히 많은 물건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물건들과 함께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손 안에 들어옵니다. 그 가운데에는 위험한 일들도 있고 중요한 기회가 되는 일도 있습니다. 우리 손 안에 들어온 물건들 중에는 함부로 내팽개치거나 다루어선 안 되는 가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연필 한 자루, 동전 하나, 주머니 칼 하나, 돌멩이 하나, 빵 조각 등 얼핏 보아서는 사소하고 하찮은 물건들도 포함되지요. 이것들을 오랫동안 찬찬히 살펴보면서 정신을 집중해 보세요. 이 사소한 사물 하나를 바라볼 때에도 최소한 삼 분 정도를 집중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우리의 스승이 되기도 하지요. 이런 연습을 처음 하는 사람은 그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사실을 금방 깨달을 겁니다. 아마 이십 초도 채 안 되어 생각이 이미 딴 곳으로 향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겠지요. 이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정신을 집중시키는 훈련이 안 되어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분주할 뿐 아니라 내적으로도 흐트러지고 혼란스럽게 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겠지요. 기도를 드릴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기도를 드리지 못하지요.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손 안에 있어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는 집 열쇠를 단 삼 분 동안이라도 집중하여 바라볼 수 없다면 어떻게 성경에서 말씀하듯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온 마음과 영혼과 힘을 다하여 단 삼 분 동안이라도 기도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사물들은 우리의 스승입니다. 사물들에서 배우라는 말은 사물 속에서 신비한 체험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사물을 찬찬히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열쇠 하나를 찾아내어 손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손바닥 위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세밀하게 살펴보는 거지요. 그것은 장롱 열쇠인데 새로 만들어져 있고 오래되어 군데군데 녹이 쓰러져 있으며 머릿부분이 납작하게 두드려져서 둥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열쇠의 몸통 부분은 파이프처럼 생겼고 머리 부분 바로 아래엔 홈이 몇 개 파져 있습니다. 열쇠의 머리통에는 구멍이 있고 거기엔 수실 장식이 달려 있고요. 동그란 머리 부분과 장식들은 닳아해졌고 사람의 손때로 반질거리기까지 합니다. 열쇠의 몸통에는 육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고요. 이제 나는 내가 볼 수 없는 것들을 상상해 봅니다. 말하자면 열쇠의 다른 쪽을 보는 것입니다. 먼저 자물통을 상상해 봅니다. 거기엔 이 열쇠가 들어맞는 구멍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열쇠를 밀어 넣었을 때 젖혀지면서 올라올 자물쇠의 빗장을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또 이 자물쇠로 잠기게 될 장롱을 상상해 보고요. 아마 하얀색을 칠해 오래된 옷장일지도 모르지요. 그리고 지난 몇 세대 동안 이 자물쇠로 옷을 꺼낼 때마다 장롱문을 여닫곤 했을 여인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지금 내 손 안에 놓인 이 열쇠는 처음에 그 열쇠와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이런저런 생각을 함으로써 처음보다 훨씬 더 친숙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라면 이럴 때 나는 이 열쇠를 길들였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제 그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나는 이 열쇠가 나름대로 하나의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역사에 머무르는 것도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막연히 느낍니다.
이런 연습을 통해 우리는 흔히 외면해 버리기 쉬운 사물에 대한 외경심을 회복하는 것을 배웁니다. 뿐만 아니라 보이는 사물로부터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추론을 하고 나아가 온 마음과 영혼으로 전심전력을 다해 거기에 머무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기도를 시작하려면 이러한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